오늘부터 이제 타이베이 여행 시작인데 여행책 갖고 왔어요. 궁금하더라고요. 과연 정말 여행에 도움이 될지. 이렇게 지도도 있어요. 그래서 핸드폰을 안 쓰는 게 저희의 룰입니다. 핸드폰은 정말 정말 지도를 아무리 찾아봐도 못 찾을 때 쓸 예정이고, 책과 함께하는 타이베이 open book 투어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지금 open book 투어를 하기 직전에 아침을 먹으러 나왔는데 대만 타이베이가 그 태풍 영향권에 돌입했다고 합니다. 바람이 많이 불고 곧 비가 쏟아질 것 같은데 그래도 우리랑 비랑 너무 연관이 깊어. 여행 갔을 때 비가 안 오면 대한이방인이 아니야 이제.
그렇지. 그냥 뭐 이런 데서 먹을까 그냥?
뭐 파는 거야?
전혀 뭔지 알 수가 없어. 어, 근데 뭐 맛있어 보이는데?
나는 고기 완자면 먹어볼래.
음, 나는 돼지고기 볶음밥 먹을래.
没有，
아, 왜요?
아,
这个好吃啊，哎，这个好吃啊，嗯，好， 这个
好吃好吃。아, 저 이거 이거. 고기 완자면이 없다 해서 사장님께서 추천해주신 넘버원 국수 시켰습니다. 오, 와우. 먹거든 일단 너무 맛있을 것 같고 이게 스낵이 장난 아니야.
谢谢. 순식간에 나온 돼지고기 볶음밥.
와, 好吃.
냄새 죽인다.
가게 이름 모르지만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어, 냄새, 근데 냄새가 다 죽인다. 어때? 담백해? 고소해?
기름지지 않고 그 돼지고기의 풍미가.
아, 谢谢.
야, 이것도 맛있어 보인다. 타이베이 만약에 여행 오면은 여긴 무조건 올 것 같아.
음, 好吃.
好，好吃哦，<laughs> 好，慢慢享用啊，好。
好吃, 好吃. 好吃. 마지막 숙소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내일 타이베이 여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여기 가다가 오십 있지 않았나? 근데 되게 웃긴 게 뭔지 알아? 이게 분명히 오십이 아니잖아, 가게 이름이. 분명히 무슨 이름이 있을 거야.
오십이 아니지.
근데 우리는 여행, 지금 타이베이 여행을 거의 이 주간 하는데 아무도 한 명도 죽어도 그거 제대로 된 이름을 찾아본 적이 없어.
진짜 죽어도
그냥 우리 멋대로 그냥 오십이라 부르고 다니고 있어 지금.
읽히는 대로만. <laughs> 어, 우리한테는 영원히 오십이야.
오십이야.
열장 오십. 우와. 와, 다 날라가겠다.
Yeah.
이야.
Tomorrow are you back to Korea?
No, we we are we will travel to the Jiufen or Span.
No. Joven, tomorrow.
Yes. Yeah, yeah, yeah.
Okay. You know, you know the typhoon is coming.
야,
Yeah.
Yeah, if you <laughs> gotta be careful your schedule. Yeah.
아, 오케이, 오케이.
Yeah.
Even
And we'll go back to Kaohsiung
Kaohsiung. Oh, okay.
because we are we yeah, tomorrow.
When? Tomorrow. Taipei looks is fine today, but Kaohsiung is very strong.
Oh.
Mm.
어떻게 하지? 못 날아가는 거 아니야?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오늘 원래 타이베이 시내를 돌려고 했는데 호텔 숙소 직원분이 내일 더 심해진다고 태풍이. 그래서 오늘 차라리 예스 진지를 빨리 다녀오라고 해가지고 오늘 돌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핸드폰 안 보고 예스 진지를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류 가는 법. 일팔일삼. 그냥 차라리 이거 버스 타고 갈까? 이게, 이게 한 번에 가는 것 같아. 그러면 건, 건, 건.
곽광 커윈 타이베이 첫잔으로 갑시다.
곽광거 타이베이 처찬으로 가야 되니까 이게 엠알티 쪽이래. 그러면 역 쪽으로 가야 돼. 와, 이게 태풍이 가오슝 더 심하다는데 내일 모레 이제 아웃인데 가오슝 아웃 몇 타임?
저 비행기 못 뜨면 어떡하지? 그것도 사고인데? 와, 날라가겠다, 날라가겠어. 여기가 이제 타이페이 Main Station. 자, 우리에게 되게 중요한 단서가 돼버린 지하철역의 지도입니다. 엠 투. 우리가 어디야 지금?
엠 투 자체가 없는데?
아, 여기네. 지금 엠 쓰리니까 일, 일로 쭉 가야 되네.
엠 투 어디지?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건가? 여긴가 봐. 검색했거든? 저게 찐샨이고 저게 파구샨이야. 한자가 여기 써있어. 근데 이게 맞는, 맞는지 모르겠지만. 아, すいません. 아, すいません. Sorry. 예리유? 아, 오케이.
아, 谢谢,谢谢.
Number five, don't wait a moment.
그러니까 일단은 대기실에, 아, 여기 파이브 있네.
어디? 아, 여기.
여기 있잖아.
어, hello.
Excuse me.
We wanna go to the 예리유?
No no no，台风，耶六 close，台风，
어? Because type, type, because
아, 태풍 태
台 风台风区全部关闭，close
of typhoon?
어.
close，no no，就饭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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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us no bus，
No?
오케이, 谢谢,
yeah I'm sorry sorry。
谢 谢谢谢 사고인데?
谢谢. 대형 사고다, 대형 사고.
아니, 잠시만. <laughs> 앉아서 좀 생각을 해보자. 저기 앉아서 생각을 해보자.
아무것도 못 하는 거네, 가오슝.
어.
그럼 그냥 가오슝을 지금 이동을 해야 되나? 가오슝도 못 가나?
어떡하지?
아니면 지금 빠르게 역을, 역을 가볼까? 기차 탈 수 있나 없나?
야, 이건 너무 큰 사고인데? 근데 기사님은 왜 기다리라 했지?
아니 근데 이렇게 기다리시는 분들이 있어.
어... four minutes. four minutes.
For me? 谢谢.
어, 谢谢. 어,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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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아니 가도 되는 거 맞아?
일단은 운행을 할, 가보긴 할까?
그냥 가? 谢谢. 아니 이렇게 홀린 듯이 그렇게 가면 어떡해.
가보자. 일단은 운행하잖아.
일단은 버스를 탔기 때문에 예류?
어, 예.
예류로 한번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갔다가 만약에 너무 위험하거나 하면 바로 돌아오면 되는 거니까. 버스가 가는데 안 가는 것도 웃기잖아. 그냥 타이베이까지 와야지. 그렇지, 그렇지.
타이베이보다는 살짝 덜 부는 것 같긴 한데 비가 내리기 시작하네.
살짝 덜 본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어. 내일 찾고.
와, 와, 파도 봐.
야, 파도 봐.
우와.
이거 봐.
와, 말이 안 나온다. 우와.
아, 멋있긴 하다. 이거 봐.
우와.
따고 is, is okay? No, no okay.
왜?
어?
왜? 안 괜찮대?
아니 이게 안, 안, 아, not okay라는데?
나도 오케이라고. 현지인이 안 괜찮다고 하는
비바람이 부는 바람.
라라라라라라.
근데 대한이방인이면 비를 끊을 수가 없어.
아니면 어쩌면 우리가 몰고 온 걸 수도 있어.
미안합니다, 대만. 와, 우와, 야, 저 파도 봐. 야, 파도 미쳤다. 엄청 높아.
카메라 담길, 담길려나 이게?
아니다. 이러면 이거 봐. 우리 저기 위까지 올라오는 거야. 이거 이거 이거.
우와,
여기 좀 위험하다 여기.
많이 위험한데? 근데 그런 거에 비해서 이 현지에 있는 분들은 어.
되게 무덤덤해. 아, 저긴가? 예류, 예류, 어.
일단 지질, 지질공원 오긴 왔는데 이런 날씨에도 입장료는 받겠지?
받아야지. 받을 건 받아야지. 깔끔하게.
그치?
어?
어? 안 하나 본데? 사고네? 관광지가 문을 안, 못 연다는 거 아닌가?
Because of bad weather condition, the whole area is closed.
아,
일단 오늘 아쉽게도 왔지만 저기 근데 저게 예류 지질공원 같아 느낌이. 일단은 다시 돌아가서 그러면 다시 open book 투어를 또 시작합시다. 우리는.
갑시다. 간단하게 셀카 한번 찍고.
자, 찍었고 찌룽역을 가자.
일단 예류는 왔고.
찌룽 가자. 찌룽. 예리우에서 버스는 파출소 옆 정류장에서 타면 된대. 아, 저기네. 어디? 파출소 옆 버스 정류장. 구오삼 타면 될 것 같은데?
근데 고삼 밖에 없어.
기, 기류?
基隆这里，
아, 여기.
那个。
이제 여기 타나 봐, 우리.
사실
다시 한번 보자.
방금 기사님이 이 버스가 아니라고 알려주시긴 했는데
어, 알려주긴 했어. 저건 타이베이 가는 거래.
뭘 타야 되는 거지? 인터넷이 없으면 이런 일이 생깁니다.
재밌잖아. 가볼까? 아, 가봐.
그냥 버스가 오긴 했는데 이거 맞아? 어, 이게 지금 몇 번 버스인지도 모르겠다.
일단 기륭으로 간다고 써있긴 했어.
기륭 방향으로 써져 있는 버스를 일단 와, 와서 타고 가다 보면 뭐 기륭 쪽으로 가겠지. 자, 이렇게 버스에서 내렸습니다. 기륭?
기룡역, 지룡역, 지.
기륭역에 도착을 한 것 같고, 여긴 또 비가 안 오네? 새들도 못 나.
지롱역에서 우리 점심을 먹자. 어차피 우리 연등 달리는 스폰 가려고 그러면 여기서 갈아타야 된다고 확인해봤거든. 약간 우리가 오니까 또 바람이 갑자기 부는 것 같기도 하고, 이거 진짜 우리가 놀고 다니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니, 되게 잠잠했잖아, <laughs> 여기.
약간 기류도 느낌이 완전 다르다.
와, 제주로 한번 가볼까? 우와.
우리 정말 잘하면 범람할 수도 있겠는데 여기는.
우와, 무섭다.
와, 진짜 낫다. 어. 어, 어디라는 거야 도대체? 익령 쌍민치.
야시장이라는데?
야시장 내 오십팔 호? 야시장이 어디야? 근데 여기 맞아? 저기 아니야? 저거 다 야시장 아니야 지금? 칠십.
아, 그러네. 저기 숫자 써있다.
저기 같아 느낌이.
진짜 얼마나 맛있길래 책에 그렇게 써있을까?
우와,
자, 대충 이렇습니다.
되게 맛있다. 안 느끼해.
햄하고 오이하고 계란하고 토마토?
응. 그 소스가 되게 맛있어.
그 화이트 소스? 뭔 소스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맛있다.
응.
이거 먹고 이제 스펀으로 이동을 해야 되는데
스펀 뿌뿌. 루이팡역을 갈아야 돼. 루이팡역. 여기서 스펀 가는 건 안 나와 있긴 한데 이거는 시, 시 내여서 그런가 봐. 여기서는 그러면 한번 찬스 쓰자. 핸드폰 찬스.
핑씨씨엔을 치면 되지 않을까? 너 뭐 시켰어? 난 밀크티 라떼. 어, 뭐야? 어? 아, 대만 스타벅스 꿀팁 드립니다. 저도 인, 인터넷에서 서치한 거긴 한데 주문을 할 때 신게이워 메이타이라고 직원분께 말씀해 주시면 되게 좋아하시면서 기념품을 주셨습니다. 이게 이렇게 거는 용도로 사용하는 것 같은데
뭐야 이건? 아, 넌 대만 말 good.
대만 말굿.
아, 나는 안녕 해주거든. 한국말 잘하시나?
그러게.
다, 바두 스테이션 갔다가 바두 스테이션 루이팡 갔다가 루이팡에서 스펀역 이렇게 가면 돼.
바두.
아, 늦차했다. 늦차했다 진짜.
오케이, 됐어 이제.
힘들다.
와, 바람 소리야 이거?
아, 에어컨 소리네 뭔가.
아씨.
에어컨 소리야. <laughs> 어디로 가야 되지?
바두 station?
바두 스테이션?
바, 바두?
바두? 바두. 어, 어, 어.
아, 바두, 바두. 오케이.
Here? 아, 오케이, thank you, 谢谢.
谢 谢, 谢谢.
근데 대만 사람 진짜 너무 친절하시다.
어, 너무 진짜 다들.
어. 오, 야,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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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오오오오오. 맞아? 아, 맞네. 바두 맞네.
어디? 아, 그러네. 그 공부를 왜 하는지 알 것 같아. 공부 투어를 하다 보니까 공부를 왜 하는지 알 것 같아.
공부를 해야 돼.
알, 알게 되잖아? 뭔가 내가 찾잖아? 너무 행복해. 지금 되게 재밌어.
루이펑 도착. 하지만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여기가 이제 스펀역으로 마지막 한숨.
아니 근데 비가 <laughs> 이거 아무리 봐도 천등 날릴 수 있는 날씨가 아닌 것 같아. 이거 다시 뭔가 플랜을 짜야 될 것 같아.
이거 지금 너무 시간도 애매하고 천등 못 날릴 것 같기도 해.
어, 절대 못 날릴 것 같은데?
못 날릴 것 같아. 그러면 그냥 지우펀에 갔다가 지우펀에서 마무리하자 그냥.
일단 비올
지우펀에 갑시다.
그게 낫, 그게 낫겠다.
어. 우비 나는 우비 쓸랜다. 지우펀 좀 많이 걸어야 되니까.
책 다 젖겠다. 책아 미안하다.
경찰서 옆에 있는 버스 타면 돼. 내가 책을 이렇게 소, 품에, 속에 품고 갈게. 와.
여경, 여건가 보다. 뭐야?
우스란 오십이 어딨지? 우스랍이 오십이구나.
아, 그 티, 차, 그 버블티.
오십 그게 우스란이었네. 어. 아니, 루이팡역 앞으로 나왔네. 그래서 우리 뒤로 나온 것 같아, 느낌이.
다시 역으로 가야 돼?
가보자, 다시 이쪽으로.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야, 이거 보라카이 뛰어넘는 것 같은데.
여기로 가면 나오려나?
세다.
지우펀.
Uh, you not go to go.
아, we want to ride bus?
But today maybe no, because of typhoon.
No bus?
아.
Today is typhoon.
지우펀도 못 가는 것 같은데? <laughs> 잠깐만. 이거 어떡하냐? 어떻게 해야 되지 대체?
You must see many bus today is out, no no drive.
What?
So because raining, because typhoon, hey, because typhoon.
태풍? 타이풍?
So bus bus stop. 五十岚跟奈 OK.
谢谢.
Goodbye, goodbye, goodbye.
谢谢. 아, 이거 진짜 어떡하지? 일단 가보자.
가보자. 일단 가본가. 안 되면 돌아가야지.
지우펀, to, stop to 지우펀 있네.
맞네. 아, 그러네. 야, service out이다. 잠깐만, service over. 근데 우리 그것도 한번 생각을 해야겠다. 갔다가 만약에
와, 올 수가 없어.
그니까 어떡하지? 그냥 오늘 그냥 타이베이로 갈까? 뭐 장난 아니야.
아,
와, 루트를 알아냈는데
진짜 힘겹게 짜졌는데. <laughs> 기차 타러 가자 그러면.
가는 거, 아, 타이퉁? 타이퉁 뭐 어디 가는 거 cancel이야 지금. 저것도 cancel이야.
그러네, 기차도, 기차도 cancel이네.
어, 큰일이다. 저기도 cancel, 여기도 cancel이네. 뭐 야시장도 못 갈 것 같고 지금. 아마 내가 봤을 때 야시장도 안, 안 할 것 같아.
어, 안 해, 안 해.
근데 저거 타면 쓰리까지 가긴 하네. 야시장 갔다 올까?
지금 뉴스에 끄라, 끄라톤이라는 태풍이 대만을 통과한다고 합니다. 한국은 안 와서 좋, 좋긴 하지만 저희는 지금 대만에 있기 때문에 이 태풍을 저희가 부른 것 같기도 하고.
까지 왔어. 위험한 거.
그러니까
우리 이러다 진짜 가오슝 못 가는 거 아니야? 캔슬되는 거 아니야 진짜로?
타이베이.
타이페이 왔더니 아 진짜 무사히 왔고 타이페이는 그렇게 비가 많이 오진 않는 것 같아.
네, 무사히 왔다. 谢谢.
오, 곱창 아니야?
내가 먹었던 그 곱창면이 아니다. 진짜 곱창이야.
그리고 족발.
이건 진짜 동파육 같은데.
어.
와, 이거 개 맛있어.
와, 고기 겁나 커. 결국 하루도 못 참고 역을 또 왔네. 일정 마무리하고 가오슝 넘어가는 게 좋을 것 같기도 해.
그러면 배고프긴 하니까
밥은 먹어야지.
근데 근처에도 먹을 데가 없어. 아니, 맥날
그게 현명할 수도 있어, 솔직히.
맥날 여기 바로 앞이잖아. 밥 먹고 넘어가서 숙소에서 그냥 상황 보면서.
상황을 좀 보자. 뭐지?
왜? 기차 없어? 진짜로?
오늘이 삼 일 아니야?
맞아.
없는데? 없는 것 같은데?
미치겠네.
약간 큰일 난 것 같은데?
그니까.
혹시 모르니까 일단은 역에 가서 열차가 운행을 안 한다고 하면 다시 계획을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있는 것 같긴 한데?
뭔가 무서운 글자가 이렇게 써있네요.
빨간색이니까 불안한데? Can we go to the Kaohsiung today?
Mm, if you want to go to Kaohsiung, you need to wait after six p m.
무작정 기다려도 탄다는 보장도 없는 거고.
그치. 아, 어떻게 해야 되지? 간단하게 상황을 브리핑 해드리자면 현재 시간 열한 시 사십일 분인데 지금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타이베이에서 가오슝 가는 기차가 다 취소됐다고 합니다. 어, 여섯 시 이후에 기차가 재개가 될 수도 있다고 해요. 근데 이게 확실하지 않대요.
그, 그 말은 그때까지 있어야 된다는 소리잖아.
어, 그러면 일단은 오늘 이미 고- 가오슝에 예약한 숙소는 어쩔 수 없이 취소를 하든지 하고, 또 오늘 여기서 그냥 있던 숙소에서 한 하루를 더 머물고 내일 내려가든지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일단은 정보를 먼저 얻어야 되는 게 우선적인 것 같기 때문에 이동을 해서 또 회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먹고 찾자.
제일 중요한 게 오늘 개천절이잖아. 한국 빨간 날이야. 그래서 티웨이 쪽도 쉬나 봐. 그냥 대만 살까? 이왕 대만인 된 거? 아니면 운명에 맡기고 그냥 못 가는 것도 뭐 우리 운명이겠지 뭐. 방법이 없어.
진짜 생각해보면 대만 와서 뭔가를 본 건 없는 것 같아, 이번 여행에서.
아 근데 나 진짜 억울해서라도 타이베이 다시 올 것 같아. 타이베이에선 진짜 한 게 없을 거야. 아니 누가 타이베이에서 뭐 하고 왔어 그러면 타이베이도 한 게 없는데 이렇게 말할 수밖에 없잖아.
뭔가 뭐 예류 가봤어요, 뭐 스콘 가봤어요 이러면 갔다만 왔어요.
예를 들어 공짜 여행을 좋아하면 안 돼. 세상엔 공짜는 역시 없었어.
그래서 공짜를 좋아하지 말라는 얘기.
아 대만 그거 여행 비행기 그거 딱 이벤트 당첨됐을 때 진짜 너무 행복했는데 진짜로.
그때까지만 해도 이럴 줄 몰랐겠지.
몰랐지.
아무도 몰랐지.
몰랐지.
천오백이 얼마야? 나 이따 쇼핑 간다 무조건. 비가 와도 간다.
큰일 났어.
전기? 전기가 다 끊겼다고? 알림사항, 결항 확정편에 대해서는 예약 시 남기신 연락처로 알림톡이 전송된다. 뭐 결항되면 너한테 카톡이 오나?
아직까지 카톡 안 왔어.
그럼 우리 할 수 있는 게 없는 거네.
아 미치겠네 진짜. 아직 그 와중에 또 배터리 때문에 지금 그 가오슝 숙소마저 정전이 나가지고 숙소로부터 먼저 취소 권유를 받은 건 처음인데 일곱 시 십일 분 거 타고 갈까? 일단 이걸로 예약을 방 변경해놓고 내일 이걸 타고 좀 넘어가야 되니까 어차피 숙소는 수, 수수료 무료라니까 일단 숙소 취소하고 이걸 변경해놓자. 일곱 시 십일 분 걸로.
The typhoon will be the weaker tomorrow?
Not sure because it's slowly.
Okay.
Alright, thank you.
Thank you. 谢谢.
어, 그렇게 일단 상황 정리를 하기로 했고 음, 지금 용기는 돈이 너무 많이 남아서 그래서 쓰고 가겠다 해서 지금 혼자 밖에 나간 상태고 저는 좀 쉬다가 이따 저녁을 먹으러 나가서 용욱이랑 다시 만나기로 했습니다.
커피를 마시면서 멘탈을 회복하자. 자, 현재 시간 일곱 시 삼십일 분. 오늘 하루 숙소에서 휴식을 취했고 일단 바람은 좀 많이 젖어진 것 같아요. 근데 비는 계속 여전히 오고 있고 지금 배고파서 영욱이랑 이제 만나기로 했습니다. 만나서 그 에이치에스알 혹시 어떻게 되는지 궁금해서 그거 한번 확인해보고 밥을 먹으러 갈 겁니다. 아, 그리고 티웨이 쪽에서는 아직까지 결항됐다는 소식은 들려오지 않았습니다. 일단 에이치에스알 도착했고, 아, 저 일단 영욱이 알아봤어?
알아봤어? 느낌이 안 하는 것 같긴 해. 저 빨간 글씨 아직 그대로 써져 있네.
十八点五十。
Uh, probably. I, I think I think it is.
아, 오케이, 오케이. Thank Thank you.
谢谢。
谢谢. 일단은 오늘 예상대로 여섯 시 이후에 되는 것 같아.
아니, 갔어도 일단 가오슝이 안 좋으니까.
갔어, 맞아. 갔어 정전이 돼가지고 일단 비행기 그럼 내일 뜰 것 같다 느낌이. 내일 아마 가오슝 아침에 넘어가서 비행기를 탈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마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비싸요. 좋아요.
우리, 우리, 어, 저희 배, 배고픈데? 여기 맛집 있어요?
하?
이게 밥, 밥,
어, 밥.
밥 먹을 데 있어요?
어, 여기 지금 이 타이펑은 많이는 close.
아. 아, 타이풍.
네.
아, 아, 오케이.
아니면은 시문 있어요.
시문?
아니면 예, 시문.
뭐 팔아요?
아, noodles 다 있어요.
Noodles.
네.
아, 진짜요?
네. 아, 시문, 시문, 시문.
이쪽-
네.
시문에 어, 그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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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아요. 네.
아, 가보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谢
谢谢. 谢谢. 어, 한국말 짱 잘하시네. 마사지 샵에서 맛집 추천 받. 시먼이 뭐야?
시먼 역이야, 역.
아, 여기로 가면 시먼이야?
그건 모르겠어. 우와.
어때? 맛있어? 개 맛있어?
진해. 대만 와서 지파이도 안 먹어봤고 샤오롱바오도 안 먹어봤고 메모장에 적어둔 건 굉장히 많은데 그래도 그 중에 우육면 먹습니다.
야, 근데 진짜 대만 와서 지파이 먹은 걸 진짜 개 레전드다. 스리냐 시장에서 먹자고 아껴둔 건데 우리가 먹은 거는 맥도날드밖에 없어.
아껴둔, 아껴둔 거야.
대만의 식사의 삼십 퍼센트를 맥날 먹었다.
근데 맥날 먹고 싶어서 먹은 게 아니야.
어, 잘 먹었다.
진짜.
이제 맥날 들렸다 갑시다. 아, 맥날이래. 아, 맥날 아니야, 그 뭐냐? 스벅, 스벅, 스벅. 습관적, 습관적 맥날. 여기다. 저희 아까 맛집 추천해 주신
全身マッサージ。
谢谢.
谢谢.
맛있었어요.
어, 네, 네, 네.
감사합니다. 谢谢. 네, 감사합니다.
내일 와요.
내일 한국 가요.
어, 진짜요? 아.
다음에 올게요.
오케이, 오케이.
감사합니다. 谢谢.
파파야 밀크. 대만에서 먹어봐야지. 파파야 밀크. 파파야 밀크. 대만에서 먹어봐야지.
와, 파파야 우유가 있어?
어, 대만에서 먹어봤는데 맛있대. 뭐, 뭐 하는 거야? 그러니까 아니야? 섞어, 섞어 먹어보는 거죠. 라떼야, 라떼. 색은.
맛있어. 맛있어.
파파야 라떼야?
맛있어.
자, 이렇게 체크아웃을 했습니다.
어? 괜찮은데? 지금 바람도 안 불고 원래 오늘 강수량이 구십 퍼센트인데 우리 한국 가라고 도와주나 보다. 대만에서도 우리를 보내고 싶나 봐. Hello. Today typhoon what's going? Okay.
Yes.
아, 오케이.
谢谢.
Uh, Taipei is okay, but not okay. Enjoy.
아, really?
Uh, yes.
아, 일단 다행히 기차는 티켓을 끊었습니다.
이 기차 티켓이 이렇게 반가울 일인가? 야, 나 냄새도 좋아. 저잉 스테이션에 도착을 했습니다. 태풍이 언제 왔냐는 듯이 진짜 되게 고요한데 너무 예상과 너무 다른데 진짜로. 그래, 이 벤또집 거리 그리웠다고.
진짜 이게 뭐라고 여기가 이렇게 반갑네요. 뭔가 집에 온 것 같은 약간 그런 안락함.
약간 긴장이 조금 놓이긴 해.
와, 짜잉에 오니까 이 가오슝 근, 근처가 태풍 피해가 심하긴 했나 봐.
와, 저거 봐. 나무가 완전히. 와. 저 복구자 저, 저 그거는 처리하고 있네. 태풍 피해 처리하고 있네.
아, 그러네.
나무 다 떨어져가지고. 근데 이게 여기 역도 되게 익숙해.
안 봐, 안 봐도
지리적을 다 알아. 약간 고향에 오랜만에 온 느낌이랄까? 오늘 절로 가면 되잖아. 아니지, 우리 또 여기로 가야지. 아닌가? 우리 저기네. <laughs> 익숙하다 해놓고서는 바로 헷갈리네.
팔 번이었나?
구 번.
아, 여길 다시. 뭐 나무 무너진 거야?
어, 나무가 무너지면서 유바이크 깨졌어.
헐.
와.
와, 그러네. 이거 차, 그러네, 자전거.
야, 저거 봐. 와, 우리 어제, 어제 넘어왔으면 진짜 큰일 날 뻔했다.
와, 여기도 차, 이거 다 테이핑 해놨네.
어.
와, 야, 뿌리채 뽑혔는데, 나무가?
아, I pick up my battery. Lost, lost something.
오.
谢谢.
谢谢.
Thank you. 谢谢.
베베, thank you. 谢谢.
Bye bye. Thank you. 이거다 나의 고프로 배터리.
진짜 한 일주일 만인가? 첫날 잃어버린 거 아니야?
이게 어, 맞아. 와.
와. 가오슝 국제공항 도착했는데
와, 이거 태풍 때문에 이렇게 된 거야?
잘 날라가네.
아, 지금 날씨 되게 좋아.
어.
바람도 하나도 안 불고 비도 안 오고.
다행이야 진짜. 네, 이렇게 대한이방인 in 타이완 모든 여행이 끝났습니다. 저희는 이제 한국으로 돌아갈 일만 남았고, 지금까지 대만 여행기를 시청해주신 구독자분들께 감사 인사를 전해드리면서 저희는 또다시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국민이 형, 대만 여행 괜찮았어? 수고했어요.